개천절이자 연휴 첫날인 오늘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저기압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고요. 강한 비구름대가 지나는 전남 해안과 제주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이들 지역은 오늘 늦은 오후까지 비가 매우 강하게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예보된 비의 양을 보시면 전남 해안과 제주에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보돼 있고 경남 남해안에 최고 팔십, 그 밖에 대부분 지역에 많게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 수도권은 오늘 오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에는 강풍특보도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산지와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 대부분 해상에서 풍랑도 거세게 일겠습니다. 귀성길 항공과 해상 이용객들은 이 점 참고하셔서 이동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보시면 서울이 이십삼 도, 대구 이십일 도, 창원 이십일 도로 비가 내리면서 대체로 서늘하겠습니다. 연휴 중반에는 중부를 중심으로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